할렐루야. 오늘까지도 이렇게 승리하셨습니다. 어, 첫날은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시는 어, 말씀을 나눴어요. 그리고 어제는 어, 실패했다가 어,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놀라운 변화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 제자들이 나아가서 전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전도가 성공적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제 예수님을 만나려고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사방에서. 남자만 오천 명이었다 그러니까 어, 오늘도 남자가 많아요? 여자, 여자가 많아요? 여자가 더 많죠. 거기다 아이들까지, 청년들까지 있으니까 아, 적게 잡아도 만 명은 모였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성공적이죠. 이 제자들이 사실 예수님만 따를 때는 제자지만 예수님을 가서 전하게 되면 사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에도 그 사도들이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데리고 나오게 되면 또 자기가 사람들을 양육하고 인도하게 되면 이제 제자에서 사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생이 그렇게 변화되고 또 성장하고 달라져야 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왔어요. 가지고 벳새다 광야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제 직접 듣게 됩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들을 때하고 또 예수님에게 와서 직접 들을 때하고는 아마 사뭇 달랐을 거예요. 그래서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말씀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기사는 사복음서 모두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록의 그 강조점이 조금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이 사건이 참 중요한 사건이었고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사건이었기 때문에 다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제 식사할 시간도 어, 그 잊어버리고 지냈는데 이제 말씀 끝나고 나니까 어, 시장하기도 하고 또 실제로 뭐 집에 가도 먹을 거 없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거기는 빈들이니까 아, 그 짧은 시간 내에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이 없어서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건의를 하는 겁니다. 이제는 해산해서 각자 해결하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의외예요. 각자 해결이 아니고 함께 해결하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말은 아, 그 사람들 책임지겠다 그 말이죠. 모인 사람들을 책임지겠다. 제자들은 좀 의아했을 거예요. 우리도 교회 안에서 이렇게 모임을 하다 보면은 대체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교회는 영적인 것들을 하는 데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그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인데, 이, 이 믿음 생활을 마치 이 세상 생활과는 좀 다른 차원이 높으니까 이 세상하고는 좀 초월한 그런 영적인 활동만을 교회 생활로 신앙생활로 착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영으로만 돼 있는 게 아니에요. 영혼, 육 다 입고 있어요. 구별할 수도 없고 설명하기 위해서 구별은 하지만 그러나 떼어낼 수가 없다 그 말이죠. 우리가 정말 온전한 사람이 되려면 이 모든 것들이 다 건강해야 되고 이 모든 것들이 잘 갖추어지고 또 잘 돌봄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total care ministry를 하겠다. 전인적인 돌봄 목회를 하겠다 그랬는데, 전인이라고 하는 것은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삶, 몸, 육체 모든 것들을 다 포괄한 것들이 사실은 목회의 대상이고, 그걸 잘 돌봐드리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보면은 설교만 하시질 않았어요. 아픈 사람들 병도 고쳐주시고, 또 인생에 문제 있는 사람들은 문제에 대해서 상담도 해주시고, 심지어 먹을 거 없는 사람은 먹을 것을 갖다 주시고, 그러면서 하늘나라의 일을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리고 일상생활의 삶을 이야기를 쭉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영혼의 활동이다 그래가지고 떼어가지고 생활은 따라오질 않고 또 생활도 돌봐주지 않고 그냥 영적인 활동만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요, 그건 부분적인 신앙생활이지 온전한 신앙생활이 못 돼요. 모든 것을 다 포괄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 교회를 딱 이루었다 할 때는 우리가 서로 각자 해결이 아니라 서로 돌봐야 돼요. 함께 해결할 수 있는 길을 모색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도 있으면 우리가 경제적인 문제도 어떻게 같이 해결할 수 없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 또 직장의 문제, 가정의 문제, 인생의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혼자 그 문제를 해결하고 애쓰게 만들지 말고 우리가 같이 도움이 돼서 그 문제에 도움이 될 수 없을까 하는 생각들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말로라도 좀 위로를 하고 문자로라도 어려운 일 당한 사람에게 이렇게 문자도 좀 보내고. 저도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동역자 가운데 제 친구 목사님 가운데 좀 어려움 당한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장문의 문자를 하나 보내드렸어요. 그랬더니 아침에 새벽에 열어보니까 또 답장이 왔더라고요. 예. 문자로 해도 이렇게 위로해 줘서 고맙다. 하여간 우리가 이 기적이 일어나는데 가장 먼저 이 기적이 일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냐면은 관심, 그들에 대한 관심, 그리고 그들에게 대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긍휼히 여긴다 하는 말이 compassion인데 그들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느낄 수 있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돼요. 그들의 배고픔을 나의 배고픔으로 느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들이 지금 병들었으면은 그들의 그 고통스러운 것이 내 마음속에 느껴져야 돼요. 그게 기적의 시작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위대한 삶을 살기를 바라고 우리 청년들이 이곳에 모인 청년들이 위대한 삶을 살기를 원하는데 위대한 사람이 되는 비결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많이 가진 사람이 될수록 위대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위대한 위치에 올라가야 세상이 아주 좋아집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는 컴패션을 가진 사람으로 키워줘야 돼요. 어려서부터 자기밖에 모르고 다른 사람은 아파하는데 힘들어하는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으면 그건 참 자기 자신은 잘 살지 몰라도 혼자는 잘 될지 몰라도 세상에는 크게 유익을 못 줘요. 제가 미국에서 아이들 교육하는 걸 가만히 보니까 미국의 교육은 어렸을 때 이 compassion을 많이 키워주더라고요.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도록 교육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전부 꿈을 갖는데 어떤 꿈을 갖느냐면 그 아픈 사람을 어떻게 돌볼 수 있는 사람이 될까 해서 꿈을 가져요. 그 배고픈 사람을 어떻게 도와줄까 해서 꿈을 갖는 거예요. 전부. 자기만을 위해서 자기만 먹고 살자고 꿈을 갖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비전을 설정할 때 전부 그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내가 도와서 같이 살아갈까, 그걸 고민하고 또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다가 거기에서 비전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서 세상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고 좋아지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랬잖아요. 예수님 뭐 그 처지를 모르나요? 다 아시죠? 그들이 뭐 정말 가진 게 별로 없다는 거 다 아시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각자 해결이 아니고 우리 함께 해결하는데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그러잖아요. 너희가 양식을 공급하라 그러잖아요. 예수님은 최소한 우리에게서 그러한 가능성을 보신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보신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저것도 없습니다. 그리고는 여기 그래서 결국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지금은 광야고 빈들이고 우리가 가진 것도 음, 보리떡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고 현금도 없고 이백 다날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없는 걸 따지면요 한도 끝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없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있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뭘 가지고 있느냐? 그래서 너희들이 먹일 마음만 있으면, 먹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면은, 그 사랑이 있으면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한테 먼저 비전을 주시는 거예요. 꿈을 주는 거예요. 우리는 뭐 있어야 뭘 이룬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뭘 있는 게 그게 provision이에요. 공급이 있어야 그 다음에 비전을 이룬다. 이건 세상에서 하는 말이에요. 근데 주님은 비전이 있으면 공급은 따라온다. 그 비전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생긴다 이거예요. 그럼 우리가 먼저 비전을 가져야 돼요. 비전을요. 비전을 가져야 돼. 어떤 비전을 가져야 되면 내가 많은 사람을 먹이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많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많은 사람에게 이로움을 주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해야 되겠다 하는 비전을 가지시라고 해요. 그러면 주님께서 그 비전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음이 중요하다고 해요.
그런 사랑이 먼저 가야 된다. 그 비전이 먼저 있어야 된다. 그렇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으면 필요한 것들은 이렇게 공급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없는 거 자꾸 따지지 말고 나에게 그래도 무엇이 남아있나, 어떤 불씨가 있나, 이런 걸 생각해가지고 책임지고자 하는, 돌보고자 하는, 나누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이 어린아이가 가져왔던 도시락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 도시락은 보잘것없는 거지만요, 결과적으로 보면 이 도시락이요, 엄청난 가능성이 있었던 거예요. 만 명을 먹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도시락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걸 주님 앞에 내놓지 않고 자기가 먹었으면 만 명이 먹을 수 있는 것을 한 명이 먹고 마른 거예요. 세상에서 잘 산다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잘 산다고 그러는지 아세요? 저도 잘 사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고 잘 사는 사람들 하는 걸 이렇게 봤는데 가만히 보니까 만 명이 먹을 걸 혼자 먹더라고요. 그걸 세상에서는 잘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만 명이 나눠 먹을 수 있는 것을 혼자 먹는 거예요. 만 명이 같이 쓸 수 있는 것을 자기 혼자 다 쓰는 거예요. 그걸 세상에서는 부럽다, 잘 산다, 대단하다, 부자다 그래요. 만 명이 쓸 수 있는 걸 혼자 쓰는 게 잘 사는 게 아니고 혼자 먹을 수 있는 것을 가지고 만 명을 먹이는 사람이 잘 사는 겁니다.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나 혼자 먹으면 혼자 걸로 끝내버릴 건데 이걸 가지고 만 명을 같이 먹는 거예요. 그 사람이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이 볼 때는 정말 하나님이 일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만 명 것을 혼자 먹는 사람 되지 마시고 여러분의 것을 가지고 만 명을 먹이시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십만 명을 살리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백만 명을 일으켜 세우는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주님이 하신 일이에요. 주님이. 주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일, 주님께서 이 공생애를 통해서 하신 일이 전부 그것입니다. 혼자의 인생으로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의 삶을 나누니까, 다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사랑하니까 결국 그 한 생명을 통해서 온 천하가 구원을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오병이어 이 떡의 이 사건은 비단 많은 사람들이 배고팠다가 떡 얻어 먹었다 그 얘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예수님 생명의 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약에 너희들이 만나를 하늘에서 내서 먹이지 않냐. 근데 그 만나를 먹어도 다시 사라졌지 않니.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로 온 생명의 양식이다. 나를 먹는 자는, 나를 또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고 배고프지 않고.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이 오병이어의 이적을 해석하면서 예수님 자신 생명의 떡에 대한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요. 왜 이렇게 나눠 먹었는데도 모자라지 않고 오히려 시작한 것보다 열두 광주리나 더 남았느냐? 예수님의 생애예요, 이게요. 예수님의 삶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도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건요, 나눔의 기적이에요. 나눔의 기적. 나누니까 많은 사람들이 먹고 시작한 것보다 더 많이 남았더라. 이게 나눔의 기적이에요. 이것은요, 감사의 기적이에요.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했더니 예수님께서 나눠주실 때 하늘을 울어서 축사, 감사하셨거든요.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했더니 수없이 많은 사람이 다 먹고 열두 광주야 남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긍휼히 여기는 마음만 있으면은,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아무리 보잘것없는 것이라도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도 나머지가 있다 하는 것을 여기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걸 예수님이 가르치기 위해서 일부러 제자들이 어떻게 하나 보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제자들마다 반응이 좀 각양각색이에요. 빌립 같은 사람은 아유, 이 많은 사람 먹으려면 이백 데나리온 있어야 되는데요. 정확하죠, 계산은. 그런데 그 계산에는 누가 빠졌어요? 하나님이 빠졌어요. 뭐이 빠졌어요? 믿음이 빠졌어요. 세상의 계산이에요. 세상 사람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신앙생활 한다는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하나님을 중심에 놓고 산다는 거예요. 신앙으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믿음의 변수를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을 할 때, 무슨 일을 계획할 때 하나님을 제일 먼저 생각하고 믿음을 가장 먼저 앞세우고 계산을 하도 계산을 하시라고요. 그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빌립은 하나님이 빠졌어, 그 인생에. 진짜 중요한 거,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을 배제하고 세상 산술만 가지고 생각해요. 그런 사람한테는 능력이 안 나타나요. 그냥 그 정도죠. 그래도 안드레는 아이를 찾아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가 자기 도시락을 가져왔는데 이 이적은 가만히 보면은 세 사람의 공동 작품이에요. 예수님, 그리고 어린아이, 그를 먹게 해준 안드레. 동역이에요, 동역. 이 중에 하나가 빠졌어도 참 안 될 뻔했어요. 이 아이는 뭐 했냐면 아이는 이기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드리고자. 아이가 만약에 아유 내 먹을 거예요. 왜 내 걸 가져가려고 그래요? 왜 애들 걸 뺏으려고 그러세요? <laughs> 그러면은 안 돼. 애도 그걸 내놨어요. 처음에는 야 이거 뺏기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도 좀 들었을 거예요. 아, 이랬다가 나도 못 먹는 거 아니야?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 아이가 나중에 뭘 경험했나요? 자기 거보다 더 많아진 걸 경험을 했겠죠. 그 다음부터는 아마 이 아이도 헌신하기가 쉬울 거예요. 예? 이 아이 누군지 모르지만은 아이가 가져온 것을 통해서 했다는 건요, 정말 놀라운 메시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애들은 진짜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리고 가장 보잘것없는 일에서부터 가장 안 될 것, 사람으로 치지도 않았는데 숫자로 거기서부터 이 모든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나오는 거다. 이게 엄청난 메시지예요. 사실 우리 가운데 앞으로 제일 훌륭하게 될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우리 아이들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렇게 보인 열매가 앞으로 물론 가능성이 있겠지만은 아, 이것보다 우리 아이들은 훨씬 더 훌륭하게 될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이들이 더 훌륭하게 돼야 됩니다. 예, 우리 어깨 위에 서서 점프를 해야 돼, 애들은요. 그들이 예, 만 명을 먹이고 십만 명을 먹이고 예, 백만 명을 먹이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청년들이. 예, 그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 아이하고. 그 다음에 안드레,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래도 뭔가 내가 해야 되지 않나.
뭔가 예수님이 아, 할 수 있으니까 얘기하실 텐데 예, 내가 할 수 있는 이 뭔가 해서 그 아이라도 데려온 거예요. 자기도 정확하게 그게 무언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정도의 헌신을 한 거예요. 순종을 한 거죠. 거기에 예수님의 능력, 어, 권세가 덧붙여지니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였어요. 가나 혼인잔치에서 이적 일어난 것도 가만히 보니까 마리아, 그 다음에 하인들, 그리고 예수님, 이렇게 삼자가 연합해가지고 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하나님이 능력이 많지만은 우리에게 그런 순종을 요구하고 우리에게 그런 헌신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어떤 사람한테는 나타나고 어떤 생에는 나타나고 나한테는 왜 예수를 믿는데도 내 능력 정도밖에 못하고 살아가느냐? 문제는 그 믿음이에요. 그 순종이에요. 그 헌신이에요. 그것을 주님 앞에 가지고 우리가 나올 때 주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은 영적인 것 모든 걸 다 포괄하는 거예요. 사실 내가 배가 고프면요, 육신적인 문제죠. 물질적인 문제죠. 내가 배가 고프면 지금 물질이 없으니까. 남이 배고프면 나한테 그게 무슨 문제인지 아세요? 남이 배고픈 사람을 보고 있는 나는 무슨 문제인지 아세요? 영적인 문제입니다. 나에게는 영적인 문제예요. 그 사람을 그냥 놓고 지나간다? 시험이에요, 시험. 내 믿음이 있나 없느냐 보고 있는 거예요. 어제 점심에 교회에서 이렇게 식사하는데 어떤 분이, 허름한 분이 들어오시더라고요. 들어오셔가지고 초코파이, 초코파이를 가져왔어요. 가지고 앞에 내놓는 거예요. 처음에는 막 그 좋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복 많이 받으세요. 부자 되세요. 그러시더니 결국 뭘 꺼내는가 해서 초코파이 칠백 원이에요 그러더라고요. 천 원도 아니고 또 칠백 원이야. <laughs> 근데 저는 호주머니도 없이 그냥 이렇게 내, 어, 일하는 복장으로 내려가서 지갑을 안 가지고 내려왔거든요. 이걸 어떡하나. 내 옆에 앞에 있는 분들이 천 원짜리를 꺼내서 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저씨, 초코파이는 그냥 집어넣으세요. 저희들이 좀 식사하고 있으니까 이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아저씨가 가지세요. 그래서 천 원짜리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점심 때 됐는데 식사하셨어요? 그랬더니 못했대요. 지금 여기 식사도 된다고 그랬더니 먹어도 돼요? 아, 진짜 먹어도 된다. 그랬더니 잔뜩 이렇게 아, 담아가지고 이제 왔어요. 그래서 가만히 옆에 보니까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는 어저께 좀 색다른 경험을 했어요. 야, 예수님이 우리 좀 시험해 본 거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영적인 문제라니까요. 남이 배고플 때는 나한테는 영적인 문제예요. 내가 배고플 때는 나한테 이게 물질적인 문제지만 관계가 없는 게 아니에요. 가난한 사람이 나하고 관계가 없는 게 아니에요. 병든 사람이 나하고 관계가 없는 게 아니에요. 문제에 봉착한 사람이 나하고 관계가 없는 게 아니에요. 관계가 없다면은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에요. 예수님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그랬잖아요. 언제 예수님이 그랬습니까? 배고팠습니까? 언제 그렇게 목이 말라가지고 언제 그랬습니까? 그랬더니 작은 자 못 봤어. 가난한 사람 못 봤냐고. 봤지. 그게 나야. 그게 나였어. 그런 거잖아요. 우리한테는 영적인 문제입니다. 다른 사람이 가난할 때는 우리에게 영적인 문제예요. 예수님이 먹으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먹이라고 하는 거예요. 먹이라고. 먹는 건 내 문제입니다. 먹이는 건요, 사실은 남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를 보낸 게 아니에요. 우리는 다 사명을 띠고 나옵니다. 사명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게 사명이 아니에요. 사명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사명이에요. 우리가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사명을 감당하러 왔는데 먹으라고 온 게 아니라니까요. 먹이라고 온 거예요. 예수님이 먹여라 그랬죠. 먹이라고. 먹이라. 먹여야 돼요, 우리가. 다만 한 명이라도 먹여 살려야 되고, 더 큰 꿈을 가지되 만 명을 먹여 살리고 십만 명을 먹여서 백만 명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꿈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어려움에 봉착한 사람들, 나하고 관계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그 연약한 중에 힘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들을 어떻게 해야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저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또 아버지 하나님, 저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 또 탈북해서 이곳에서 정착을 하고 있는 사람들, 또 선교지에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 또 난민들, 또 국가 안에 내전이 일어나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저 어려운 지역에서 순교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 어떻게 먹이고 어떻게 살리고 어떻게 도울 수 있겠습니까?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이 연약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한번 중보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